다들 어떻게 공부 많이 하고 오셨나요? <laughs> 네. 오늘 제가 10문제를 내드려요. 이 문제를 푸는데 제가 시간을 줄 겁니다. 글로 나오는 문제는 1분 30초, 계산 문제는 2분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문제가 주관식으로 내드릴 건데요. 주관식은 제일 먼저 답을 적어서 맞추시는 분이 전취모 스터디 왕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몸풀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거 채팅창에다가 다 올려주세요. 김찬훈님 정답, 김은영님 정답, 이용민님 정답, 성진영님 정답.
자, 동기발전기의 전기자 권선법 중 집중권의 경우 매극 매상의 홈수. 홈수가 뭐라고 했죠? 동기발전기는 전기자 권선이 고정돼 있다고 했죠. 그래서 집중권은 각 상의 권선을 이렇게 한 곳에다가 몰아 넣은 걸 집중권이라고 하고, 분포권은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A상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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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칸을 슬롯이라고 합니다. 슬롯. 문제에서는 집중권이라고 했죠. 집중권. 집중권은 슬롯이 하나예요. 매상 홈수는 하나입니다. 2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답 올려주세요. 동기 발전기의 전기자 권선을 분포권으로 하는 이유는 다음 중 어느 것인가?
이용민님 정답, 김찬훈님, 이기신님 정답, 성진영님 정답.
답은 3번이죠. 동기 발전기 배울 때 분포권하고 단절권 있었죠. 분포권과 단절권의 장점은 기전력의 파형이 좋아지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삼상 교류 발전기에 기전력에 대하여 2분의 파이 뒤진 전기자 전류가 흐르면 전기자 반작용은?
이용민님 정답, 김찬훈님 정답, 성진영님 정답, 김은영님 정답.
답은 4번이지요. 동기기에서의 전기자 반작용은 횡축 반작용과 직축 반작용으로 나누죠. 반작용의 근본적인 의미는 이거예요. 계자가 만든 주 자속이 전기자가 만든 자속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현상, 이런 거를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합니다. 횡축 반작용에서 역률이 1이라는 게 특징이고요. 직축 반작용은 감자작용과 증자작용으로 나눠지죠. 감자작용이 일어날 때는 뒤진 전류, 그리고 뒤진 역률, 뒤진 전류가 흐르고 뒤진 역률일 때 감자 작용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앞선 전류, 앞선 역률일 때 증자 작용이 일어납니다. 이게 동기기에서 어떤 거죠? 지금 발전기 설명해 드린 거예요. 발전기. 전동기에서는 또 반대죠. 횡축반작용이 역률이 1인 건 마찬가지인데 얘가 반대입니다. 전동기에선 요거 잘 구분해서 이제 암기해 두셔야 돼요. 전동기에서는 뒤진 전류가 흐르거나 역률이 뒤질 때는 증자작용이 일어나고요. 앞선 전류가 흐를 때나 역률이 앞설 때는 감자작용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요거 암기할 때 요거 전동기, 발전기 요거 다 암기하시지 마시고 우선 발전기만 암기해 두신 다음에 요거 전동기는 반대다 이렇게 암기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야 헷갈리지 않아요. 나중에 뒤진 전기자 전류가 흐르면 답은 감자작용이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동기 전동기에서 90도 앞선 전류가 흐를 때 전기자 반작용은?
김찬일님 정답, 이용민님 정답, 김민수님 정답, 김효선님 정답.
답은 1번이죠. 감자작용. 좀 전 문제는 동기 발전기를 얘기했는데 지금 동기 전동기죠. 전동기는 반대라고 했죠. 뒤진일 땐 증자, 앞선일 땐 감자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앞선 전류라고 했죠. 그래서 앞선 전류이기 때문에 감자작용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이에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동기 발전기에서 동기 속도와 극수와의 관계를 옳게 표시한 것은?
김찬일님 정답, 이용민님 정답, 이기식님 정답, 성준영님 정답, 김효선님 정답.
네, 답은 2번입니다. 동기 속도의 공식 뭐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에요. 동기 속도 극수분의 120파이죠. 동기 속도와 극수와의 관계, 이 관계를 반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반비례 관계는 얘가 커지면 답은 작아지는 이런 관계를 반비례 관계라고 해요. 자, 반비례 관계를 그래프로 그려지는 걸 보면 극수가 점점점 커집니다. 극수가 커지는데 이 동기 속도도 커져요. 그죠? 동기 속도도 점점점 커지는 거죠. 이런 관계는 비례 관계. 근데 반비례 관계인데 이건 비례 관계죠? 그래서 얘는 답이 될 수가 없고요. 얘도 비례 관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직선으로 쭉 가는 애를 정비례 관계라고 얘기해요. 예, 요것도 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없고요. 요거 여기까지는 비례인데 여기까지는 극수가 커지면서 작아지죠. 예, 요걸 이제 포물선이라고 하는데 요런 것도 아니죠. 답은 반비례 관계. 극수가 커지면서 동기 속도가 작아지는 이런 관계를 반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부터는 계산 문제입니다.
자, 8극 900rpm 동기발전기와 병렬 운전하는 6극 동기발전기의 회전수는 몇 rpm인가? 힌트 좀 드릴까요? 이게 발전기잖아요. 발전기 1번, 발전기 2번을 이렇게 병렬 운전해서 이렇게 부하에 이렇게 전원을 넣어주는 이런 문제인데, 여기서의 얘가 8극이고 RPM은 회전수죠. 얘가 900rpm이랍니다. 그리고 얘가 6극이래요. 그러면 얘의 회전 속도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병렬 운전의 조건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기전력의 크기 이상 주파수 파형이 같아야죠. 동기 속도를 구하는데 극수분의 120파이예요. 그죠? 요 파이가 주파수죠? 주파수입니다. 그래서 이 주파수는 얘 주파수와 얘 주파수가 같아야 돼요. 그러면 얘 8극의 900rpm 주파수를 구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얘가 900rpm이고 극수가 8극이고 120파이, 얘 주파수 구할 수 있죠. 주파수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하면 얘가 이렇게 넘어가서 곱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나눠줘야 됩니다. 그죠? 그 얘는 넘어가서 이 주파수에 나눠진 형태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곱해줘야 돼요. 그래서 900 곱하기 8, 60Hz 나오네요. 그죠? 발전기를 병렬 운전을 하게 되면 주파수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가 뭐냐면, 얘가 지금 우리가 계산된 주파수가 60Hz죠? 얘 역시 60Hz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6극이고 헤르츠가 60Hz래요. 그러면 동기속도 P분의 120파이. 그러면 60Hz라는 거 우리 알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120 곱하기 60분의 극수가 6극. 얘 계산하면 1200rpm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어떤 단상변압기의 2차 무부하 전압이 240V이고 정격 부하 시에 2차 단자 전압이 230V이다. 전압 변동률은 약 몇 퍼센트인가?
이용민님, 김찬울님 정답. 박진선님 정답. 성준영님 정답.
이번 문제는 전압 변동률 문제죠. 답은 3번입니다. 전압 변동률 공식 뭐죠? 무부하 전압 마이너스 부하 전압. 네, 단자 전압이 되겠죠? 네, 단자 전압 VR 곱하기 100입니다. 이거 중요한 공식이니까 암기하고 계셔야겠죠? 자, 문제에서 무부하 전압 240 줬습니다. 240 마이너스 단자 전압 230 나누기 230 곱하기 100 은 4.35.
네, 4.35 나오네요. 단위는 퍼센트. 그죠? 어떤 발전소의 발전기가 22.9kV 용량 9.3 MVA 동기 임피던스가 94%일 때 이때의 임피던스는 몇 옴인가? 이거는 어떤 공식을 사용해서 풀어야 되냐면 문제에서 퍼센트 임피던스 줬죠. 퍼센트 임피던스 공식은 10V 제곱에 용량 P, 출력이라고 보셔도 돼요. 여기에 곱하기 임피던스예요. 문제에서 이제 물어보는 게 이 임피던스 물어본 거죠. 그래서 요 임피던스를 기준으로 해서 정리하시면 답을 찾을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임피던스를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해 볼까요? 얘는 임피던스에 나눠진 형태이기 때문에 곱해줘야죠. 퍼센트 임피던스에 10 곱하기 V제곱 나누기 얘는 임피던스에 곱해진 형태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나눠줘야 됩니다. P. 근데 여기서 이 공식에서 또 알아둬야 될 사항이 있죠. 얘 단위가 킬로볼트 암페어고 이 전압의 단위가 킬로볼트라는 거. 문제에서 준 단서들을 하나씩 적용해 볼까요? 우선 동기 임피던스 퍼센트 임피던스죠? 예. 94 곱하기 10 곱하기 여기서의 전압은 예, 킬로볼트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요 킬로볼트 단위인 얘를 그대로 적어줘야 됩니다. 22.9의 제곱. 그죠? 여기 제곱이니까 나누기 용량 MVA 제곱은 9.3에 VA 단위로 하면 곱하기 10의 6승이죠? 단위가 VA. 근데 얘를 킬로볼트 단위로, 킬로볼트 암페어 단위로 바꿔주면 9.3 곱하기 10의 3승 킬로볼트 암페어가 됩니다. 요 M은 메가 10의 6승이에요. 그래서 얘를 킬로볼트 단위로, 암페어로 단위로 바꾸면 10의 3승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9.3 곱하기 10의 3승 해주면 답은 2번입니다. 1차 전압이 6600V, 2차 전압이 220V, 주파수 60Hz, 1차 권수가 1000회인 경우 변압기의 최대 자속은? 이용민님 정답. 이런 문제가 좀 어렵다 하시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좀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변압기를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1차 전압이 6600V, 그 다음에 2차 전압이 220V입니다. 이 변압기 주파수가 60Hz.
그리고 1차 권선이 요 N1이 1000회예요. 이때 변압기의 최대 자속, 변압기의 자속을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4.44 주파수 곱하기 권수 곱하기 최대 자속. 이게 공식이에요. 그죠? 이게 공식이에요. 여기서 이걸 구하란 얘기인데, 자, 얘가 변압기의 유기 기전력 구하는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변압기가 이상 변압기일 경우, 뭐 문제에서 뭐 손실이 있다 뭐 이런 게 아니면 이상 변압기 얘기하는 거예요. 이상 변압기일 경우 이 유도 기전력은 여기서 발생되는 기전력인데 1차에서 준 전압과 여기서 유도되는 전압은 같습니다. 다만 방향만 반대일 뿐인데 크기는 같아요. 그래서 1차 전압, 그러니까 얘가 유도 기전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최대 자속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1차 전압은 4.44 주파수 곱하기 1차 권수 곱하기 최대 자속, 이런 식으로 정리해도 되겠죠. 그래서 요 최대 자속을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하면 얘네들 몽땅 싸그리 다 넘겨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곱해져 있는 형태인 얘네들을 넘겨주면 나눠줘야죠. 그래서 4.44 곱하기 주파수 60이라고 했어요. 주파수는 1차나 2차나 주파수가 같아요. 네, 그래서 주파수 1차, 2차 이렇게 주진 않습니다. 변압기에선 60 곱하기 1차 전압의 횟수 1000회 분의 요거 1차 유기기전력 1차 전압이랑 같다고 했어요. 그죠? 6600 나누기 4.44 곱하기 60 곱하기 1000 하면 답은 0.024 웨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제 풀어보세요. 이용민님 34.5 플러스 33.7 정답입니다. 요거 제가 풀어드릴게요. 그래서 이게 잘 이해가 안 된다 하시면 그림부터 그려 놓으시라고 했죠. 문제에서 이 임피던스라는 건 저항 플러스 리액턴스거든요. 이때는 이상 변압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저항이 있고요. 여기 리액턴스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누설 리액턴스라고 부르는데, 이제 이걸 누설 임피던스, 저항과 리액턴스를 통합한 게 이제 임피던스죠. 그래서 이걸 누설 임피던스라고도 부릅니다. 그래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지요. 네, 그래서 여기 전압이 6600V, 여기가 220V라는 얘기예요. 이 전압비가. 그리고 1차 누설 임피던스가 12 플러스 J13, 요게 저항이고 이게 리액턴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12 플러스 13, 네, 여기가 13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2차가 0.025 플러스 0.023이란 얘기입니다. 변압기는 권수비가 있겠죠. 권수비. 권수비부터 공부하고 갈게요. 2차 권수분의 1차 권수, 그리고 2차 전압분의 1차 전압, 그리고 1차 전류분의 2차 전류. 이게 권수비예요. 그죠? 그래서 권수비는 요 A라고 할게요. A. 권수비는 2차 전압분의 1차 전압, 2차 전압 220분의 6600입니다. 이것 가지고 얘를 이제 등가회로로 그리는데 어떻게 그리냐면 1차 저항, 1차 리액턴스예요. 그리고 쭉 와서 2차 저항, 2차 리액턴스로 이렇게 그리는데 2차 저항인데 여기 권수비가 있죠. 여기 권수비가 있습니다. 이 권수비를 환산을 시켜줘야 돼요. 1차로. 네, 1차로 환산을 시켜줘요. 환산시켜줄 때는 여기에 권수비의 제곱을 곱해준다고 했죠. 이거를 2차를 1차로 환산시키는 방법이에요. 얘도 A제곱의 2차 리액턴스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1차 환산된 등가 임피던스는 뭐냐면 여기에서의 임피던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1차 임피던스, 그리고 얘가 2차를 1차로 환산한 임피던스가 되겠죠. 그죠? 얘네 두 개를 더해주면 등가 임피던스가 되는 거예요. 얘를 그냥 2라고 할게요. 네. 그래서 Z0는 1차 임피던스 더하기 2차 임피던스. 실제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병렬로 이렇게도 달립니다. 이렇게 달려요. 그래서 부하전류는 여자전류를 일으키는 여자전류, 그 다음에 자화전류, 이렇게 해서 이게 병렬로 어드미터 성분으로 해서 이렇게 달리는데, 우리 이것까지는 좀 어려워요. 이게 들어가면은 이야기가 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일부러 뺐다고 제가 이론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빼고 요렇게 등가 회로를 그려서 이제 등가 임피던스를 구하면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차 임피던스 12 플러스 J13이죠. 그리고 플러스 2차를 1차로 환산한 임피던스 A제곱, 권수비 이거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220에 220분의 6600의 제곱에 2차 저항 0.025가 들어가는 거 곱하기 이 공식 쓰는 거예요. 지금 이 공식. 권수비의 제곱에 2차 저항, 이거 저항이죠. 얘가 리액턴스고, 더하기 J 220분의 6600의 제곱. 여기 권수배 제곱 있잖아요. 그죠? 이거 들어가야겠죠? 곱하기 0.023. 얘 들어가야죠? 네. 2차니까, 2차. 2차 리액터스니까. 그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12, 12 플러스 J13에 플러스 얘 계산하면 22.5 나옵니다. 얘 계산하면. 플러스 J 얘 계산하면 20.7 나와요. 20.7. 이 복소수를 계산할 때는 실수와 실수끼리 계산하고 허수와 허수끼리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과 이것을 더하면 34.5 플러스 J, J13하고 J20.7 더하면 33.7이 되죠. 그래서 이때의 등가 임피던스 Z0는 34.5 플러스 J33.7이 되는 겁니다. 네. 요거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이 문제만이라도, 아니면 제가 저번 주에 풀어드린 그 문제만이라도 이렇게 반복해서 풀어보시면 이런 문제는 누구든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뭐 미적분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 공식에다가 문제에서 준 단서들을 적용시켜서 그냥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해서 답을 찾아낸 거예요. 네, 누구나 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번 달도 이용민 님이 모든 문제를 다 맞춰주셨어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11월 달 전취모 스터디 왕은 또 이용민 님이 되셨네요. 예, 축하드립니다.